안녕하세요, 방향제 애호가 여러분. 오늘은 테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프레이 방향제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. 기대되시죠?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아이템은 DYFDYF USB 전원 아로마테라피 가습기예요. 이 가습기는 컬러풀한 조명이 포함되어 침실이나 거실, 책상, 그리고 차량에 딱이에요. 단점이라면 USB 전원이 필요하다는 점. 그래도 오히려 좋아. 그런 점도 귀여운 포인트라고 생각해요. 두 번째는 열 개 바다 향기 자동차 공기 청정제 태블릿이에요. 이 고체 향수 스틱은 차량에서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사용해보니 향이 아주 은은해서 머리 아프지 않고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도 이걸로 차 안이 활력 넘친다니까요. 꿀잼이에요. 세 번째 아이템은 컬러풀 LED 불꽃 아로마테라피 디퓨저이죠. 이 USB 전원 방식의 디퓨저는 침실, 거실, 사무실에 딱이에요. 사용해보니 다양한 색상이 너무 시각적으로 아름다워서 심쿵했답니다. 단점은 물을 자주 채워야 하는 점인데 관리만 잘하면 오히려 내가 정성을 쏟은 만큼 더 사랑스럽게 느껴질 거예요. 확실히 아로마가 이 기계를 통해 뿜어져 나오는 건 시강중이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설명 더보기나 댓글에 할인 링크를 참조해주세요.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!